우리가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시대를 살아오면서 어른들은 굶어도 자식만은 굶기지 않으려고 어른들은 헐벗어도 자식만은 기죽이지 않으려고 그렇게 살아온 것이 우리들의 삶이었는데 아무리 경남도정이 부채 어려워도 가장 먼저 우리 손자들 밥값부터 아끼겠다고 하니 노인들이 자식 손주들 볼 면목이 서겠는가? 목마른 사람에겐 물을 주고 배고픈 사람에겐 밥을 주어야 하거든. 도지사가 아무리 똑똑하고 좋은 정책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이 도민들이 원하는 것과 다른 길이라면 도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 또 발휘하는 현명한 모습을 보여주길 진정으로 바란다.
그리고 우리 참 한나라당을 내가 사랑했던 마음이 진짜 지금은 후회스럽고 지금 우리가 또 이런 자리에 또 오신다는 것도 여기까지 온 것도 정말로 오지 못할 자리에 이래 우리가 서서 이런 말을 하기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아들을, 딸들, 손녀들을 위해서 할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은 참 우리가 이 자리에서 가서 우리 말야말이라도 하고 싶은 이런 걸 해보자. 이래서 우리가 얘기를 해가지고 이런 자리를 마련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홍준표 우리 도지사님께 우리 잘 전해서 우리 농민 할매들이 좀 걱정 안 하고 손자들 좀 배부르게 먹게 해달라는 거 부탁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